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입을 모아 주를 찬미해 새 노래로 감사하며 찬양. 왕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감사함과 기쁨으로 영광 돌리세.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내 앞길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돌아서지 마세요. 슬픔도 기쁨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하늘이 무너져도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 의지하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슬픔도 기쁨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찬송가 301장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오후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01장 부르시겠습니다. 부르신 후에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오전에 주셨던 하나님 말씀, 또 오후에 주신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한 주간 살아갈 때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거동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생각나는 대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두 선교사님과 마르페 선교센터를 위해서 주여 일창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더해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 주간의 삶도 승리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한 알게도 모르게도 지었던 죄가 있으면 이 시간 십자가 앞에 가지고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맑고 깨끗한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금 소생케 되어지는 주님의 귀한 은혜가 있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거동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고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져가는 거룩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현성국 목사님을 지켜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켜주시옵시고 또한 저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잘 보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을의 영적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영혼 구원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지체들, 하나님 정은숙 권사님, 송옥화 집사님, 최복순 집사님, 최희식 집사님, 조태식 서희숙 집사님, 하나님 특별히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어딜 가든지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잘 살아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돕고 있는 두 선교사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마르페 선교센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기름 부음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로 날로 번창되어질 수 있는 주님 은혜 가운데 사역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시고 귀한 말씀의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맑고 깨끗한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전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 외에는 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유익한 것이 없사오니 하나님 더욱더 말씀과 기도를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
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3장 12절로 14절. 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빌립보 교회에 관한 이야기인데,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마게도니아 지방에서 처음으로 세웠던 교회이기도 합니다. 유럽의 최초의 교회이죠. 그리고 옥중 서신 중에서 쓰여졌던 그런 서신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빌립보 교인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빌립보 교회 내에는 유대 율법주의자들을 침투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복음 신앙을 상당히 위협하고 있었어요. 또 자유주의, 반도덕주의 사상이 들어와서 그들의 신앙을 흐트러 놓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4장 1절은 율법주의자와 반도덕주의자, 그리고 자유주의 물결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이들을 경계하고 우리는 더욱더 표대를 향하여 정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됩니다. 이런 율법주의적, 자유주의적인 그러한 신앙의 상태에서 그 신앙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넘치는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복하고 기쁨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달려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12절에서 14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무슨 단어일까요? 12절과 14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나옵니다. 뭘까요? 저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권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달려가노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달려가노라는 원어로 뭐냐면 디오코라는 뜻입니다. 디오코 이 뜻은 뭐냐면 그냥 이렇게 달려가도 되고 안 달려가도 되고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적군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막 달려가는 거예요. 온 힘을 다해서, 온 열정을 다해서, 온 에너지를 향해서 다해서 달려가는 것을 디오코라고 합니다. 이것을 저는 한마디로 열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 열정이 없으면 신앙이 메마른 신앙이 되어지고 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무기력하다는 말을 자주 듣는 경우가 있죠. 이 무기력하다는 것은 열정이 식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정이 회복되어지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달려가는 열정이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는 이 달려가노라를 보면서 세 가지만 잘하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거냐면 첫 번째, 어떻게 달려가냐면 열정을 다해서 달려가야 돼요. 센스가 있어야 돼요. 눈치가 있어야 돼요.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목표와 목적을 올바로 세우고 달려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계시록 3장 15절로 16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지근한 삶을 정말 정말 싫어합니다. 차갑든지 뜨겁든지 이렇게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까지 하냐면 미지근한 상태의 신앙이면은 토하여 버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센스를 가지고 잘 분별하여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분명한 목표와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자, 목표가 있고 목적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조금 흔들립니까? 조금 흔들리더라도 조금만 흔들립니다. 아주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주 넘어져 버리지도 않습니다. 넘어져 버릴 것 같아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게 되는 것이 열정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자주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빠져서 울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금방 일어설 수 있는 열정과 잘 분별할 수 있는 센스, 그리고 주님만 향하여 달려가는 그 목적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과거의 성적표잖아요. 네. 과거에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 현재 성적표와도 같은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미래는 우리가 지금 달려가면 됩니다. 열정과 센스, 분별력을 가지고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달려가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또한 미래에 대해서도 너무 넋놓고 있지 마세요. 우리가 표대를 향하여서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 뚜렷한 목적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생에 목표가 뚜렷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만 붙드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은 때로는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 부모를, 어떨 때는 자녀를 의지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미 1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가 열정과 센스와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표대, 목적을 가지고 달려갈 수 있는, 각자에게 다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향하여서 달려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쉬지 않고 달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지칠 수 있지만 오늘 성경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만 부여잡으면은 우리는 넘치는 기쁨과 그 기쁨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떠했습니까? 오순절 전과 후로 나누어 보면 너무 많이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순절 전 때는 어떠했습니까? 누가 크냐, 누가 작으냐, 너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이거를 재기에 바빴어요. 그런데 오순절 후로 성령의 강림을 체험한 이들의 모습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성령 충만을 받아서 어떤 박해도 핍박도 배고픔도 굶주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죽음까지도 초월하면서 하나님 앞에 힘있게 달려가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도 예수님만 부여잡으면 그런 삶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과거를 잊어버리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달려가는 인생, 넘치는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뒤에 있는 과거는 잊어버려야 합니다. 과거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내가 얼마나 잘 나갔는데, 내가 얼마나 못 살았는데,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거는 잊어버리고 이제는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나서 혹시 실수한 일들이 있습니까? 잘한 것이 있습니까? 지나온 것들입니다. 이제는 그것 때문에 내가 내 의를 드러내거나 내가 또한 너무 부족해서 또 너무 나를 낮추어 버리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이제는 푯대를 향해서 예수님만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는 집중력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표를 분명히 잡아야 합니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라는 그 초점을 가지고 집중력을 가지고 앞으로 향하여 달려갈 때 넘치는 기쁨을 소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달려가는 인생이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만 부여잡고 과거는 잊어버리고 미래의 푯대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달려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만 붙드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과거는 잘했던지 못했던지 잊어버리고 미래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저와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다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겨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아멘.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주기도문 하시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예배를 마치셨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